선생님 엄살이었어요. 이거 너무 쉬워요. 너무 혼자 먹을 수 있어요.
먹으면 10만 원 줄게. 너 이거 다 먹으면. 여러분 2탄 기다리세요. 이거 다 먹는데 지 혼자. 너 진짜 때려 죽여도 못 먹어. 전보라면이든 이거 하나 구해서 한번 먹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.
100% 엄살이다 보아라.
무슨 엄살이야 임마. 이거 못 먹는다니까 이거.
엄살이다 보아라.
그만해 이 새끼야. 무슨 엄살이야. 네가 먹어봐 이거.
뭐해?
왔어? 신발 보고 있어.
신발 사게?
꽁돈 생길 것 같아서.
아니 얼마짜리 사게?
32만 원인데
32만 원? 너 돈 없잖아.
바로 나오지 바로. 수금 들어가려고.
<laughs> 지금 달라고. <laughs>
뭐하냐?
선생님 저 이거 크림에서 뉴발란스 993 made in USA로 하겠습니다.
뭘 성공해 네가.
대전 동생.
너는 안 된다 보아라. 자신 있어 그럼 네가? 너 진짜 못 먹어. 내가 하늘 맹세하는데. 하늘 맹세하고 못 먹어. 형도 너만큼은 먹어 솔직히.
아니요, 말 많이 안 할게요. 그냥 빨리 시작하시죠 그냥.
아 빨리 하자 하자.
예.
아유.
이걸 다 먹는다고?
백이사 이거 지가 본인이 다 먹는데요.
8개죠?
이거 봐봐. 이거 어떻게 먹냐고 이거를.
8개 7분.
진짜 어이가 없어갖고.
무사히 잘 신겠습니다.
병신들.
그거 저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너 할래 그럼 너? 너 집문서 낼게.
저도.
너는 집문서 내가.
아, 잠시.
우리 집문서 줄게요.
아, 진짜로.
아버지 거.
아, 근데 그렇게.
아 일단 이 새끼 보라고 보고 얘기해. 말 안 하나. 자 물른다. 아 참내 진짜.
근데 이게 구독자분들이 다 보고 계신 거라 막상 제가 다 먹었는데 신발 배송까지 오는 것까지 인증을 커뮤니티나 이런 데 인증을 해야 되는 거잖아. 약속이잖아 이거.
아니 못한다니까 이거.
선배님이 이거 막 맨날 전보라면 이런 거 막 못 먹겠다고 막 이렇게 엄살 피우신 게 걸릴까 봐 이제.
아니 이게 아니라
<laughs> 이게 저는 그게 문제.
이게 쉽지가 않아요 진짜로. 참내 진짜.
예. 그 컵라면 조그만 거 새우탕 6개 먹고 막 힘들어하고 그런 거 엄살인 거 걸릴까 봐. <laughs>
아 일단 하고 얘기해보고 씨. 한번
양 봐봐, 양 봐봐.
아니 그러니까 너 해볼려?
선배님 신발 하나.
다 해볼려? 이거 구해와?
신발 200만 원짜리 하나 봐.
나 미치겠네 이 새끼 진짜.
<laughs>
이걸 종성이가 먹잖아요, 선배. 선배 진짜 개쪽 당하는 거예요, 선배. 진짜로.
너 컨텐츠 바꿔야지 그럼.
이거 없애야 돼, 컨텐츠.
네.
안 그래 대전에 친구들이 그걸로 뭘 주작이야 주작은.
주작이었다. <laughs> 면 챔피언으로 소문이 났는데 지금 이거 제가 다 먹으려면 선배님 챔피언 뺏기는 거예요.
그만해. 너도 해보고 얘기해. 큰 소리 치지 말고. 이거 봐봐 이거 봐. 먼저 면 이거 봐봐. 야 버거형 이거 봐보세요. 이걸 어떻게 먹냐고요 이거를.
먹을 수 있어.
아이
어이, 뜨겁다.
더 넣어야지.
그거를 그렇게 하면은 안 비벼져, 바보야. 야, 근데 종성아 이거 조금만 호흡 잘 맞춰갖고 하면 할 수 있겠다.
<laughs>
집에서 술 먹고 다음날 쟁반짜장 시켰다고 생각하면 먹을 수 있다.
네. 아, 예.
야, 스커트 좀 옆에서 하고 있어.
아, 예.
야, 아니 근데 이렇게 보니까 왜 또 할 것 같지 기분 느낌상.
근데 이게 볶음라면이어서 은근 쉬울 수도 있어요, 이게.
Yes.
더 맛있게 비비겠어.
자, 시작!
준비 시작. 천천히 해봐.
예, 그냥 천천히 먹어도.
에이, 뭐 처음이야 뭐. 그게 맛으로 먹지 처음에는. 이 정도는 금방 먹지 처음에는. <laughs> 낙타네 낙타. 와. 아, 지금이야 웃음 나오지 지금이야. 한 밥 먹고 얘기해봐.
아,
밥 먹고.
진짜 맛있어요.
그래도 맛은 있어 이거.
예.
맛은 있는데 봐봐, 하나도 안 줄었잖아. 이제 반 개 먹었네요. 예, 여러분 이제 반 개 먹었어요. 반 개. 안 돼요, 안 돼. 절대 안 돼. 아, 힘들면 얘기해 바로.
아니,
커트 시켜줄게.
생각보다 속도가 많이 나진 않네요. <laughs>
낙타라 얘도. 에이. <laughs> 힘들죠? 이거 먹으면 이제 한 개. 이제 한 개. 이제 한 개 먹은 거야. 이제 한 개. 아이고. 한 개는 뭐.
아유,
얘가 아직도 그대로 이거 봐봐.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를. 그리고 면이 먹으면 속에서 불어요. 편하게 먹어요. 일단 해봐요. 시간을 좀 더 드릴 테니까 해보기나 하면서 만세나 부르지 말고.
할 수 있습니다.
절대 못합니다. 절대. 우격다짐으로 집어넣는 것도 한계가 있어. 만약에 이걸 얘가 성공하면 너 먹방 해야 돼.
아유.
네가 찌양이야, 찌양. 거의 남자 찌양이라 보면 돼. 이거 일반 사람도 거의 못한대.
근데 저는 신발 필요 없어서
아, 빨리 알았어요. 빨리 하긴 해요, 이제.
워밍업이 지금 끝났어.
에이,
워밍업이 지금 위한테 좀 얘기를 했어.
뭘 위한테 뭔 얘기를 하냐고, 네가.
조금 들어간다고.
야,
못해, 못해, 이거.
김치 갖다 줘?
김치 원하면 얘기하고, 지금 가져가.
맛으로 먹어야지 이거.
젓가락을 휘저은다는 느낌이 이게 딱 그거거든요. 못 먹겠다라는 게 살짝 뭔 것 같아요, 지금 영상이가. 아, 이거 쉽지 않겠다. 지금 양 체크를 한 것 같은데.
쉽지 않아. 절대, 야. 이거 큰 소리 치고, 얼뜻 보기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지. 나도 처음에는 전부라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되더라고. 저도 일반 라면 5개는 먹어요. 한 번에 먹을 때.
김치랑 먹으면 먹을 수 있지 않아?
김치 갖다 줘?
예.
도세.
마미손 김치! 마미손이 아니고 남이손이지?
야, 잘하면 김치가 있을 수도 있겠다. 지금 물리니? 혹시?
좀 물려?
조금,
물 좀 먹여, 물 좀 갖다 줘.
물.
괜찮아요. 물 괜찮아요.
야, 근데 물 먹으면 안서 불지 않겠어?
물 괜찮아요. 아니, 물도 뿌려요.
아, 작전이 왔어요. 속도가 이제 왔어요. 얘 조금 왔어 지금.
그래?
아, 느려.
이게 있어?
예, 지금 왔어. 지금 조금 왔어 지금.
잘 모르겠어.
지금 간다 간다. 지금 본인도 이제 조금 힘들긴 한데 지금 이렇게 표정 왔어요 지금. 아, 절대.
와, 좀 맵다 이게.
우와, 진짜 다 할 것 같은데?
다 먹었는데?
큰일 났다. 엿됐다.
야, 미치겠다.
야, 이걸 한다고?
야, 재밌다.
아, 종성아, 이걸 네가 한다고? 와.
그래, 물 좀 먹여.
아, 물.
물 좀 먹어.
<laughs> 야, 괜히 엄한 돈 나간다.
응? 물도 먹고 해야지. 막 체해. 큰일 나. 체하면 병도 없어.
야, 이거 진짜 볼만하다. 재밌다.
아, 씨.
콧물이 나와서 죄송합니다.
아, 진짜 이걸 한다고? 나 잠깐 나간 사이 어디 숨긴 거 아니지?
진짜 신기해요. 효준 선배 심판 보고 있는데.
야, 근데 진짜 잘 먹는다. 저 김치 갖다 준 게 잘못된 거 아니야? <laughs> 김치 때문에 먹는 걸?
와, 근데 김치 있어야 되네.
느끼해서.
그래도 아직 한 개 반 정도 남았어 지금 이게. 여기 고비야 이제.
그럼 몇 개 먹은 거야? 6개 반을 먹은 거야?
지금 6개 정도 먹은 거야 지금.
그러면 이거 결제까지 하는 것을
결제 크림
예,
보여주는 건 거야?
좀 계정 로그인 돼 있으시죠?
결제까지.
빨리 해, 알았으니까.
근데 종성이가 받은 인증샷까지 받아서 이제 지금.
<laughs> 결제 취소할 수도 있으니까. 아, 이제 한 개 정도 남았는데, 아, 할 것 같은데. 아, 종성이가 잘한다. 아, 진짜 이제 한 개 정도 남은 것 같은데. 와, 이거 할 것 같은데. 어거지로 넣으면.
김치 좀 먹어, 김치 좀.
왔어요? 포기해? 젓가락 오늘 포기하는 거? 포기?
스탠딩으로 좀, 예.
아, 와, 근데 이걸 진짜 다 먹었네, 얘. 아, 지금 포기해. 괜찮아. 이 정도는 해도 다 잘했어. 이 정도만 해도 거의 뭐야, 상위 클래스야, 종성아. 어? 지금 힘들면 먹고 또 괜히 어거지로 먹으면 체해. 어? 물 하나 먹고 해, 물. 물 좀 먹고.
예, 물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.
내가 물 먹어서 안 됐나, 나는 여태까지. 우와. 와, 종성이한테 덤비면 안 되겠다. 뉴발 그거 501 10만 8천 원짜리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요? 두 번만 먹으면 끝나지 뭐.
와, 진짜야?
아, 야, 대단하다 얘. 아, 성공했어 거의. 와, 나 미치겠다.
나왔습니다. 응.
와, 씨. 말도 안 돼, 이걸.
아, 성공하고 물 먹게요. 깔끔하게.
이제 한 반에 반 개 남았어.
무슨 나 땀불이 약속하지 마.
아, 큰일 났다, 이거. 와, 진짜 괴물이다, 너. 이걸 어떻게 혼자 다 먹냐? 8개인데? 30만 원 날라가게 생겼네, 이거, 씨. 아, 근데 이건 인정한다. 남자답게 인정한다.
사줘. 바로 바로 사줘.
5만 원짜리 그 뭐야, 캅, 어디 거지? 슬레제 있는가? 이거 건색 이쁘네. 98,000원짜리.
와, 이거 이쁘다, 이거 이쁘네.
야, 이거.
너무 지금
아, 이거면, 아, 이거 24K 신발이네. 24K 신발.
아, 저기
여기 24K 이거 신었던 거 뉴발란스 이거 12만 원짜리.
양심적으로
이건 너무 <laughs> 비싸. 50만 원짜리 아니야.
38만 원인데요.
예, 85 이거 말고요. 우먼으로 저 여자친구 하나 살게요.
여자친구하고 효준 선배님 아 짜져.
<laughs> 아, 효준 선배님 거 살게요. <laughs>
사 알았으니까! 짜증나게 하지 말고 감질나게 씨. 5일 7일 결제 가는 게 좀 더 싸네.
아, 일반 배송으로. 네. 근데 이거 영상 빨리 업로드해야 되지 않아?
퀵으로 받는 게 낫긴 하지.
그치, 인증이 들어가야지 이게.
아니야, 어차피 이걸로 해도 돼. 이거 이제 해서
퀵이랑 얼마 차이 나는데?
10만 원, 7만 원 정도 차이 나.
어이씨, 이거 일반
사무실로 찍었지.
해도 돼.
아, 결제했어. 꺼져. 짜증나게 하지 말고.
넘어가요! 어?
제
어? 완료.
아야야야, 아, 어?
어?
어, 완료, 완료, 완료. 통장.
완료됐죠. 완료됐잖아.
와, 졸라 멋.
자기야, 신발 내가 벌었어. 내가 들어가서 자기 신발 신데렐라처럼 신겨줄게. 사랑해.
아유 씨. 와 씨, 너 어떻게 하냐.
멀리 멀리
정말 맞네 진짜.
그때
아, 저 죽이다. 아, 저 쌍놈 새끼 때문에 큰일 났네. 영상 버리던지 해야지.
지금 바꿔야 될 수도 있어 지금.
아, 지금 괜히 하자고 해가지고 씨. 아, 공화 비빔라면이라고 봐.
해먹으면 되지 누가.
물을 먹지 말았어야 돼. 내가 물을 먹어서 그래.
그 김치도 있어야 돼. 너는 김치 없이 그냥 냉으로 먹으니까.
그 오바이트 같은 거 아니야, 진짜.
성공.
에이, 찍지 말라고 씨발. 진짜 안 그래도 짜증나 죽겠는데 씨발 지금 35만 원 날라갔구만 지금.